이제 조회하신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. 이렇게 나와 계시는데 이게 조건이 아마 더 좋을 거예요, 지금. 굳이 제가 이걸 하시라는 건 아니에요. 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말씀드리는데
에코모터스.
지금 주행 성능이나 이런 데서 조금 더 나아. 아이고, 벌써 가져가셔서 차를 가지고 오셔도 되는데 계약하셔도 되는데. 브레이크 밟으실 버튼만 누르시면 돼요. 이거는 이제 가솔린의 이런 느낌하고 또 예, 블랙박스도 다 정품이거든요.
음.
벤츠 정품이요.
어,
네, 돼 있고. 근데 보통 이게 카플레이로 핸드폰으로 대부분 하시기 때문에 뭐 기능 뭐 이렇게 보시면은 기능은 USB하고 이렇게 다 지원이 돼서.
음. 익숙하지 않은데 이게
네, 아, 기어 맞죠? 그냥 레버만 내려보시겠어요?
한 칸이요?
네, 한 칸. 아, 한 칸 더. 너무 작게 내리셨다. 네, 여기 운행 중에 기어입니다.
음.
아, 한 칸만 위로 올리시겠어요? 살짝 올리면 N이고, 파킹 이런 식으로. 조심하세요. 네. 벤츠 안녕. 안녕.